딱 봤을 때 오는 멋짐, 뿜뿜, 마밤.
네.
어머, 거야, 내 거야. 아, 어.
더더 괜찮게 바뀌는 곳의 중심이 바로 자이 에스케이뷰다.
아니 형님 중구 출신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중구 출신이지. 내가 본 적이 대전시 중구 문창 건지.
그래서 형님을 모셨죠 일로.
아니 그러잖아. 뭐 오늘 나 혼자 하는 거네? 드디어 원엠씨?
경석이 형님이 그래도 부동산 이쪽에서는 또 베테랑이시잖아요.
어. 아이 최고지 내가.
예.
어. 게다가 문화동, 문화방송 사기.
예. 그런데 거기에 이제 도전장을 내미신 분이 또 한 분 계세요.
도전장을?
예.
공인중개사 자격증 있대 그 사람이? 문화방송 출신의 문화동의 친구 사천이백 명.
학벌은 이대 출신.
어휴, 훌륭하시네.
오비에스 경인티비에서 행복부동산 연구소를 백 회 엠씨를 봤어요.
아 진짜 부동산 박사시구나.
네.
나 이거 자세 좀 바꿔야 되겠는데 가만 있어봐.
그러니까 일명 부동산 요정이에요. 네.
여자분이, 아 참 이대 나오셨다 그랬지?
네네. 네.
여자.
결정적으로 이거 얘기하면 아실 건데,
아 유명한 분이구나. 어.
카라 멤버의 친언니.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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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고.
네.
어느 정도의 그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질문 하나 정도
예.
질문.
노가다 되세요.
아이고, 제가 뭐 이렇게 테스트까지야 뭐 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작가님. <laughs> 이게 사는데 뭐가 필요해요, 약간.
<laughs> 필요하지, 왜 안 필요해?
자, 오늘은 타이틀은 문화자이 에스케이뷰의 베스트 큐레이터를 뽑는 자리입니다.
와.
송현 씨, 일단 앉읍시다.
네?
야, 이거 압도된 얼굴 봐, 이거.
약간 어깨에 힘이 들어가셨는데, 지금?
예? 아유.
영어 도서관만 솔직히 있을 수 있는데 그 강사님이 상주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게 맞나요?
아, 빙고예요.
진짜요?
그러니까 와이비엠의 그 영어 선생님이 이 년간 상주하시기로 이미 약속이 돼 있어요.
네. 맞아요. 요즘에 제 주변에도 보면 일단 영어 유치원을 보내고 보더라고요.
예. 예. 비용도 문제죠.
그쵸?
또 거리도 문제죠. 이게 쉽게 결정을 못 내. 아파트 단지 내에 이런 시설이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아무 걱정 없이. 예?
이거를 또 이제 견본주택 오픈할 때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는데 그게 체험이 가능해요?
음. 야, 삼 일간 또 그 영어 선생님이 상주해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 그 오셨을 때 꼭 한번 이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이 영어 도서관이라고 했을 때도 놀랐는데 또 더 놀란 건 네.
지금 표정이 거의 이제 완벽한 주눅이 든 상태예요. 이래서 자기가 날 찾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다 아닌가.
<laughs> 아, 아, 이, 이거밖에 없냐?
너무 도서관이 네.
뭐, 뭐 원하는 거 얘기해봐요.
그래서 저는 골프를
기본이야. 골프는 기본이라고. 게다가 지디알이라고 들어봤어요?
그게 있다고요?
열다섯 대.
한 대에 얼마 정도 하죠, 그거?
<laughs> 그건 내가 어떻게 알아. 또 얘기해. 또 뭐 궁금해. 아, 아이, 제발 좀.
헬스.
내가 왜 이거부터 설명하냐면 그동안 웬만한 아파트에 있는 커뮤니티 시설 다 있다고 보면 돼.
사실 헬스 이런 거 솔직히 흔하잖아요.
음.
복합적인 운동을 하고 싶은 거죠.
정확한 지적이에요. 다목적 체육관이 있어요.
여기 단지에 있다고요?
기가 막힌 크기의 다목적 체육관. 자이 에스케이뷰가 책임집니다.
근데 진짜 없는 게 없네요.
없다. 그래서 내가 다른 데 없는 거 여기 제일 먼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이를 너무 좋아한다니까요.
어디 살아? 난 자이 살아요.
전 이 편한 세상 사는데.
오늘 마지막 방송 열심히 해요. 아, 위치도입니다.
와. 네.
<laughs> 아, 난 너무 익숙한 곳이어서.
저는 딱 이제 보자마자 보이는 게 이제 코스트코.
네. 사실 이제 우리 위치도를 보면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어떤 생활 편리성이에요.
네. 음, 그쵸, 그쵸.
편의성.
네.
요 저 코스트코뿐만 아니라 그 밑에 홈플러스 보이죠?
네.
이게 자이는 항상 저 이 저 대형 마트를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오.
우리 집은 아예 집 안에 있어.
오.
홈플러스가.
깨알 자이 자랑?
<laughs> 자, 그래서 요 대형 마트들 가까이 있죠.
아, 네. 네.
게다가 또 뭐 뭐 뭐 보입니까?
저는 이제 딱 보니까 부모님 생각도 하고 이러면 병원도 여기 있는 게 딱 보이네요.
네. 정확해. 예, 효녀네 효녀.
괜찮아요, 저?
병원은 사실 내 나이 이상 돼야 챙기거든.
어. 미리 챙겨야죠.
대전이 자랑하는 충대병원이에요.
오, 그래서 아.
저희 어머니 여기서 건강검진 하셨거든요. 예? 성모병원, 충대병원.
오.
이거 두 개면 뭐 기가 막힌 거죠.
저는 이제 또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생각하면 이제 저런 철도나
음. 아, 좋아요. 역시 전문가야, 문화인이야. 예?
갑자기 왜 이렇게 저한테 잘해주세요?
아니, 내가 원하는 얘기를 그대로 지금 뽑아주니까 너무 좋지.
<laughs> 아, 그래요? 네. 어, 네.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서대전, 이건 기본입니다. 서대전은 기본인데 제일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문화역이에요.
어, 그쵸, 그쵸. 오.
문화역.
이제 충청권 광역철도 예정되어 있는 거면 이제 호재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광역철도. 예? 조만간에 이제 예, 이 문화역이 개통이 되면 뭐 최고의 교통요지가 되는 겁니다.
오. 네.
예, 원웨이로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제가 어린 시절에 이곳이 중심이었었거든요.
네. 제 언뜻 듣기로는 여기 시청도 있었고.
예. 그렇죠. 그리고 원래 도심이었던 지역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 이 기반시설이 잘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곧 이 전체 지역이 다 재개발이 될 겁니다.
오. 네. 이미 괜찮았던 곳에 또 괜찮은 게 들어왔는데 더 괜찮게 또 개발을 하는 거니까 어,
네? 네. 음. 더더 괜찮게 바뀌는 곳의 중심이 바로 우리 자이 에스케이뷰다.
이런 것도 중요해요. 음. 요즘에 제가 자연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뭔가 숲세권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어, 그거 중요하죠.
이게 근데 여기도 이제 대공원, 어, 오.
두말하면 허리 아파요. 보문산 하나로 게임이 끝납니다. 네, 저희 어렸을 때 웬만한 학교의 소풍은 다 보문산. 내가 보문산만 스물여덟 번 갔던 기억이 나요.
아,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정확히 알 것 같아요.
네, 보문산. 아니, 근데 보문산과 가깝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좋은 환경이라는 얘기고요.
어. 네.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아직 이제 결혼을 안 해서 그런데 우리처럼 아이가 생기면 가장 걱정하는 게 어디예요?
학군이.
학교죠.
문화자이 옆에는 동문초, 동산고, 글꽃중 다 근처에 있어요.
그리고 또 뭐 고등학교, 불꽃중학교. 아, 그리고 거기다가 도서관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예. 아, 한밭도 <laughs> 한밭도서관.
오!
보문산 놀러 갔다가 엄마한테 좀 미안한 생각 든다 그러면 한밭도서관 들려서 마무리하고 집으로 갔던 제 어린 시절 기억이 납니다.
어. 와, 여기 사시면 이제 맹모 삼천지교가 필요 없는.
예. 교육 끝나요. 교육.
어.
그리고 우리 저 송현 씨가 다 좋았는데 하나 지금 놓친 게 있거든요.
네.
뭘까요?
찾아볼게요.
네.
일단 문화생활, 또 문화 출신이시니까 문화생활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요. 네.
저쪽 문화센터가 뭔지 설명이 조금 저 정확히 조금, 네.
복합문화. 요 복합문화센터 아주 잘 지금 짚으셨는데, 요 복합문화센터가 새롭게 이 지역에 이제 발돋움하게 될 텐데요.
네. 네.
여기에 문화시설, 체육시설 제대로 들어옵니다.
아, 그 수영장 들어간다는 데가 여기인 건, 인 거구나.
기가 막히게 수영장, 수영장이 보통 아파트 안에 있으면 좋겠다고들 말하죠.
여기가 수영장. 네, 좋죠.
다, 단점이 뭐예요?
그 관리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관리는 돼요. 관리는 되는데 관리에 돈이 드는 거죠. 관리, 고스란히 관리비 부담으로 떠안게 되겠는데, 요 복합문화센터 우리가 관리하는 거 아니에요?
관리비가 비싸구나. 어, 떠안게 되는 게 없다. 오, 대신 굉장히 가깝다.
시가 관리할 겁니다. 그래, 저렴한 가격에 가까이서 이용할 수 있다.
오, 너무 좋네요.
어때? 역시 그 우러러 보이죠?
위치도까지.
이게 어떤 자유와 함께한 세월 무시 못한다.
그러니까 역시, 역시 자이가 보는 눈이 있다. 자이가 짱이다.
네.
네.
자,
여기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게 확실히 그 저 단일 단지여서 규모가 엄청나네요.
네. 이게 천칠백사십육 세대가 총 있는데 그중에 일반 분양이 이제 천이백 세대 이상이 된다고 해요.
음, 그렇죠.
그것만으로도 되게 놀라운데 저는 이렇게 단일 단지라는 게 딱 봤을 때 오는 멋짐, 뿜뿜.
음, 네. 그리고 웅장함.
네. 그래.
이런 규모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gasps> 오, 오호.
이 앞에 보면 수경시설까지 또 잘 돼 있어서 조경이 일단 굉장히 예뻐요. 요즘에는 또 이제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중앙광장을 플리마켓이 열린다든지 아니면 또 공연을 열릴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음, 그러네.
요즘 집안에서 간접등 활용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집안뿐만 아니라 진짜 밖에 외관의 조명도 자이가 굉장히 예쁘게 딱 멀리서 보면 어, 저거 자이 아파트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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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라는 느낌이 들 수 있게끔
유명하죠.
놀이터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놀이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이들 전용으로 물놀이 할 수 있게끔 요즘에는 놀이터가 나온대요.
네. 바뀔 가능성도 있다.
네, 그렇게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결혼을 한다면 이곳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싶은 마음이 <laughs> 괜찮습니다.
와우, 이건 뭐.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네.
이상형은 자이 사는 남자. <laughs> 너무 속물 같았나요?
아주, 아주 목을 매는구나, 아주.
<laughs> 네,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너, 너희 집이에요?
네, 우리 집이에요.
네.
네.
어허, 몇, 몇 타입입니까? 네.
여기는 바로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네.
아낌없이 주는 오구오구오구 오구 타입입니다.
<laughs>
한번 해보세요, 감독님. 에이, 더, 더, 더. 귀엽고 깜찍하게 오구오구, 네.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예요? 오구, 아니, 얼마나 좋길래 오구오구예요?
어. 그러니까 오구오구가 그냥 나오지 않잖아요, 이 말이.
네, 네.
오구인데 오구오구한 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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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어, 이게 자, 자동 중문이네.
그쵸.
네.
저는 사실 자동 중문을 처음 봤어요. 일, 일단 진짜 집이 우리 집보다 넓어 보이는데 이쪽
어머. 아니, 송현 씨, 진짜 오구 맞는 거예요?
오구오구오구 한 곳이 맞습니다.
와, 이거, 이 공간 봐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와, 어, 이렇게 또 보니까 또 훨씬 넓어 보이네요.
이렇게.
전 저기서만 이렇게 딱 봤었거든요. 포베이로 통풍이 정말 잘 되는 딱.
야, 저쪽, 저 주방에 저 큰 창에다가 여기, 여기 통창.
네, 네, 이렇게 딱 열어놓으면
이거 뭐, 뭐 환기 끝내주네요.
여기 이름을 제가 지었다고 했잖아요.
아낌없이 준다면서요.
아낌없이 주는 뜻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빠밤.
우물천장?
네.
이거 유상 옵션 아니에요?
우물천장, 간접등 무상이고요.
어. 와.
그 다음에 또 바로 말씀드릴까요?
네. 뭐요? 네.
두 번째.
네네.
짠! 제가 진짜 요즘에 갖고 싶은, 네, 이 포셀린 타일.
그 아트 월. 네. 네. 보통 이거, 이거 보통 유상이죠.
큼직한 포셀린 타일이 무상입니다.
네. 와우! 어, 진짜 아낌없이 주네요.
진짜 아낌없이 주죠. 이렇게, 네, 오구오구가 또 이렇게 공간에 대해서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다 시스템 에어컨과 시스클라인 공기청정기를 딱 위로 딱 매달아서 또 공간을 훨씬 더 잘 활용할 수 있게.
어, 지금 안 그래도, 예. 아, 와. 좋네. 이게 밑에 있다고 봐요. 스탠드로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깝깝하죠?
이거 공간 다 잡아먹죠.
네.
아, 근데 주방도 넓다.
네. 이게
와, 어, 어머.
진짜 아파트를 엄청 다녀보신 우리 감독님께서도 오랜만에 봤다고 하셨어요.
이게 디귿자네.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고, 네.
저도 꽤 다녀봤는데 오구의 디귿 주방 쉽지 않아요.
그쵸?
맞아요.
오구오구오구.
이게 되면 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조리가.
훌륭하죠, 훌륭하죠.
조리하고 이렇게 대화하면서 뭐 한, 뭐 한 삼, 사인 가족까지도 괜찮겠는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순도순 앉아서.
그죠?
저도요, 저도요. 지금 동생이랑 살고 있는데 당장 일로 옮기고 싶어요.
네. <laughs> 왜 자꾸 옮긴대.
아니, 너무 좋, 진짜 내가 살고 싶은 집이 약간 이런
<laughs> 여기, 여기 아직 안 지어졌어요. 어, 여기 수납도 나쁘지 않아요.
수납, 수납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어머.
제가 또 살아보니까 나와서.
엄청 중요하죠. 야, 수납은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네, 수납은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수납은 진짜. 예. 또 아낌없이 줘요?
네, 삼 구.
<gasps> 참고로 이거 쿡탑을
쿡탑 그냥 드립니다.
무상으로.
네, 따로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또 돈이죠.
그럼요.
다. 저는 또 여기서 딱 섰을 때 넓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도 또 우물천장으로 공간을 샥 높여주면서 네, 이렇게 조명이랑 이렇게 예쁘게.
음. 아, 여기 식탁 위도. 예. 아, 조명도 예뻐요. 예.
진짜 요즘엔 중요하잖아요. 다용도실.
와, 이거 뭐 세탁기, 건조기 다 넣고도 이만큼의 공간이 있네요.
네. 네. 따라다란딴.
와, <laughs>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아, 안방도 엄청 넓어요.
그렇죠? 아니 진짜 오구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와,
발코니까지 오구에서 네, 쭉 해서 공간, 네, 공간 활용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여, 연결이 돼 있군요. 와, 빨래, 빨래 널고. 너무 좋네.
네, 아낌없이 또 주는 곳으로 한번 이쪽으로.
잘 만, 잘 만드는구나, 진짜.
그쵸?
아, 근데 갑자기 이제 나도 이사 오고 싶어졌어요.
혼자 오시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다 같이 오시고 싶으신가요?
아, 그건 나중에 얘기합시다.
아, 그거는 카메라 앞에서는 얘기 못하는 부분인가요?
예. 아니, 할 수 있어요. 다 같이.
어, 다 같이, 네.
예, 다 같이. 와우!
이렇게, 이렇게 파우더 공간까지 할 수 있는.
아니, 사실 오후에 파우더 공간은 정, 정말 쉽지 않죠.
저는 처음 봐요. 이제 중요하죠.
욕실.
화장실.
응. 오!
대박이죠?
샤워, 샤워, 샤워 부스 따로 있고.
부스까지 있어요. 샤워 부스까지 따로 있고 굉장히 넓게 또 욕실도 공간 걱정 없게.
와.
제가 이 아낌없이 준 오구오구에서 오구오구에서 killing part, killing part입니다.
연기도 하나?
네, 내 거, 내 거, 내 거야. 자, 여기 한번.
아, 키, 킬링 파트?
네.
아! 아! 어머, 꺾였어.
와, 선배님 들어가 보세요 한번.
대박.
이렇게 들어가.
여기가 <laughs> 나 안 보일 거야 이제.
네, 들어가면 이제 안 보이고 나만 원샷 받으려고 했는데 저만 원샷 이제 주시면 됩니다.
와, 대박.
네, 여기가 바로 드레스룸이고요. 네, 굉장히 넓죠. 네, 이렇게 오구에서 안방 드레스 공간이 이렇게 슉, 그것도 한번 꺾을 수 있게.
아, 이거 이게 꺾으니까 참 좋네.
네, 여기 안 보이게.
그리고 스타일러 같은 거 저 안으로 넣어놓고.
여기 언제 지어진다고요, 다?
<laughs> 아니,
내 거야, 내 거야.
잘했고요.
네.
아주 수고했고 아직 네 거 아닐 거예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네.
제 설명 타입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오구오구오구. 네.
가보자. 그건 잊어, 잊어. 이제 잊어.
오구오구오구.
갑시다.
오구오구.
자, 아이, 그, 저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오구오구보다 괜찮네요.
일단 상당히 오래 걷지 않아요? 예? 어, 조심, 조심, 조심.
어휴, 어휴.
자, 조금만 더, 더 갑시다. 더 일로, 일로, 일로. 이왕 온 거 끝까지 가자.
오.
진짜 엄, 거의 한 백 미터 온 거 같은 느낌 아니에요? 자, 이제 도시고, 이제 도시고.
여기,
자, 눈, 눈 뜨세요.
여기 뭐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조기를 지금 지나온 걸어서.
오, 되게.
자, 문제 하나 내봅시다.
네.
여기는 몇 타입일까요? <clears throat>
저 잘 알죠? 딱 보니까 팔십사?
에이.
팔십사보다 더 위에요? 더 써요? 알려주세요.
놀랍게도 칠오예요.
오, 대박. 칠 오면 칠 오구인가? 칠 오구? 그러면?
오구 이제 그만해.
알겠어요.
음. 기본적인 그 구조를 설명드리자면 침실과 침실 사이가 조금 분리된 느낌? 저쪽 다른 공간들이 완전히 구분된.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기 위한 준비 운동 들어갑니다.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일단 주방 공간으로.
네. 아, 저는 사실 제가 아까 왜 팔사냐고 여쭤봤냐면 이 육 인용 식탁이 사실 들어와 있어서 나는
음. 음. 빙고! 그거예요! 칠 호에서 육 인용 식탁 놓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주방에 창문이 있어서
뭐 음식하고 이럴 때 환기 너무 좋고.
바로바로 환기가 가능합니다. 무슨 가제트 파이 같지 않아요? 어?
우와! 아니, 와, 이게 진짜 좋은데요?
이게, 이게 진짜 최, 이거 최고예요.
이렇게.
냄비 한 열 개는 거뜬히 그냥 수평으로 놓을 수 있는.
근데 여기 넓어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러, 그러든가.
진짜로.
자, 주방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안방으로 넘어갈 건데요.
네.
주목하십시오. 안방에 서경석이 뽑은 칠 호 최고의 킬링 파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안방에 있나요?
여기는 기본이고요. 안방의 killing.
와.
Let's go.
고!
눈, 눈, 눈 풀면서 가.
고!
눈 풀면서.
눈 풀면서, 눈 풀면서 입장합니다.
응, 눈, 눈, 어, 눈 풀면서.
눈 풀면서 입장합니다.
눈 풀면서 잘 찾아봐요. 여기가 어디가 킬링 파트일지.
일단 넓어요. 좋아요.
넓어요.
좋아요.
음흠.
근데 뭐 이 정도는 자이니까.
자, 눈 크게 뜨고, 자, 어딜까요? 응?
여기 그 좀 넓은 파우더 공간도 있네요.
파우더 공간 좀 더 넓죠, 오구보다?
그러네요. 네, 여기 욕실 부스도 있고 되게 좋다. 여긴 킬링 아니고 이게 킬링인가?
아, 내가 지금 가리고 있어서 그런가? 그럼 한번 열어보시든가? 어?
잠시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어, 뭐, 어, 괜찮네요.
<laughs> 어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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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동 안 한다?
어, 킬링 파트인가요? 어, 여기 근데
그래, 나오세요.
자이니까 자이니까 뭐 이 정도는 하겠지 정도인데, 네.
예. 이건 이제 기본이죠, 사실. 기본이고.
그리고 여기, 여긴가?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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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이 공간?
역시 눈치 없진 않아요. 바로 이곳이 서경.
정답! 그럼 저, 잠깐만, 정답! 여기요.
삼십 분 만에 맞춰놓고 뭔 정답이에요?
정답!
일로 오세요.
여기입니다.
자, 삼십 분 만에 허송연이 발견해낸 서경석의 칠 호 킬링 파트 드디어 공개합니다.
마밤!
야!
아, 근데 진짜 룸이네요? 여기?
<laughs> 그러니까 두 번째 드레스룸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gasps> 와.
야, 이거 보세요. 넓, 넓죠?
그러니까 진짜 넓네요.
어? 근데 만약 옷이 우리 집은 뭐 별론데요? 그러면 알파룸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알파룸으로 뭐 사무실이나 뭐 이런 걸로 쓰셔도 되고, 근데 저는 드레스룸으로 쓸 것 같아요.
음. 문화자이 칠 호의 야심작, 예, 알파룸을 드레스룸으로 바꿀 수 있다.
네. 음. 와.
어, 여기 청소기구들 다 넣고 신발장이 따로 있지만 뭐 또 안 신는 신발 일로 옮겨놔도 되고요.
복도 팬트리. 네. 너무 좋죠. 공간이야 많을수록 좋으니까.
최고입니다.
여기는 바로 팔사 국민형.
그렇죠.
네.
국민형이죠.
근데 아까 생각해보면 칠 호도 그렇게 넓었는데 팔사는 어떨까?
팔사. 음. 네. 아, 진짜 설 기대됩니다, 정말.
또 기대되는. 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자동 중문 이제 뭐 놀라지도 않아.
이, 이제 뭐, 네, 익숙하죠.
이제 놀라지도 않아. 네.
현관 창고.
현관 창고 중요하죠.
네, 골프백도 넣으면 되고.
네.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가겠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저는 자전거나 이런 것도 접이식이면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자전거 접이식이면 충분하네. 그럼 오,
신발장도 노-, 공간이 진짜 충분해요. 이렇게 높낮이도 다 다르게 해서 신발 종류 다양하게 다 넣을 수 있고.
이건 뭐 사 인 가구 신발 다 넣어도 뭐 남겠네, 남겠어.
네. 네. 네.
와.
그리고 밤에 외롭게 술 마시고 들어왔을 때 껌껌하면 좀 그렇잖아요.
음. 어둡죠? 네.
근데 여기 이렇게 조명 탁 들어오고, 네.
아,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구나.
다 보면 왼쪽에 이제 손을 한번 오른쪽에 뻗어보실까요?
네. 어, 뭐 있네요. 이거 수납 공간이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진짜 창고.
네? 복도.
네.
여기 뭐 청소기, 뭐, 예, 오래된 물건들 다 쌓아놔도 될 정도로.
여기에 뭐 다 넣을 수 있죠. 음. 네. 이거 뭐 우물천장 이제 뭐 당연하죠. 네, 우물, 이거 파면 우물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예, 예, 진짜. 그리고 간접 조명.
네, 네, 간접등.
와, 은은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아트 월.
아트 월 기본이고.
네, 저 보셨을 때 개방감.
어우, 이 개방감. 와, 유리난간.
네, 유난감.
아, 이거 좋죠. 조명 조절되는구나.
네, 지금 일상 모드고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음.
짠! 휴식 모드입니다.
어우, 피 쉬고 싶어요.
네, 휴식 모드에 잘 오셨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다음 집중하셔야 합니다.
어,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아, 네, 집중 모드.
이야, 예, <laughs> 가만히 있어봐.
네.
성현 씨.
네?
나 저 사실 저 자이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거든요. 근데 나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서 요 모드만 바꾸는 게 아니라 모드 안에서 이 dimming이 또 가능해요.
네. 아니, 무식은 아니라, 네.
일, 이, 삼, 사.
오, 이, 사까지 가능하고, 확 줄이면 이렇게 팍 일, 오, 이렇게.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모드 전환.
뭐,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그, 네.
아, 여기 이제 주방 공간이네요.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킬링 파트가 있습니다.
아, 여기 킬링 파트 이곳에 있어요?
힌트. 네, 여기에 킬링 파트가 있어요. 찾아보시죠.
주방 공간의 킬링 파트.
네.
어? 우물 천장이 좀 넓어요.
어, 네. 그쵸. 굉장히 넓죠?
네, 우물에 루버까지.
네.
네? 이건 좀 넓은데? Killing, killing.
넓죠?
Kill까지는 아니야.
땡!
와, 확실히 여긴 더 넓네.
네, 이런 주방이 없어서 요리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넓다, 이거.
저기 이거 안에 있나? 킬.
자, 시간 제한 드리겠습니다. 십, 구, 팔.
<laughs> 어, 넓은, 넓은 수납 공간.
네, 넓은 수납 공간.
네?
요 상판 요거 느낌 좋은데요, 요거? 응?
어, 역시 선배님.
요 세라믹 아니지? 세라믹.
네, 맞아요. 이 세라믹이어서 굉장히 튼튼한데, 하지만 기본적으로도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이라고 해서 굉장히 또 튼튼한 상판이 기본 무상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죠? 네. 아, 기본 상판도 좋고, 요, 그래요.
네.
킬링은 아니다. 음.
네.
가만 있어. 그럼.
조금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시면, 네.
어.
눈을 푸시고, 네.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가주시면, 네.
어! 갤러리 느낌의 혼방.
킬까지 잘 오셨습니다.
어! 정답이에요?
아, 킬링 파트 중에 킬 정도에 오셨어요.
이거 너무 좋은데, 예쁘고.
그쵸? 이렇게. 잠시만 앉아보시겠어요? 이렇게.
아, 아, 저 친구로.
여기, 아, 여기 가운데 자리.
네. <laughs>
어, 네. 가운데.
되게 까다로워.
네, 제가 동선을 좀 개선했을 때, 가운데 자리 했을 때, 네.
주인. 네. 친구가 이렇게 놀러 왔어요.
네, 저, 어, 친구 잠깐만 기다려봐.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붙어있네?
음. <laughs> 아니 근데 그, 그럼 이게 지금 킬링이 아니란 얘기네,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정도도 솔직히 너무 훌륭하죠?
이렇게 너무 예뻐요, 난 지금.
네.
네.
못 맞추시는 걸로 할까요? 아까 저는 킬링 파트 맞췄는데.
아니, 아, 저 못 맞히겠어요, 전 도저히.
저는 아까 맞췄죠? 자, 여기, 여기.
뭐 다 봤는데 뭐. 어휴, 어머!
킬링 파트입니다! 공개합니다! 빰!
와! 아니, 이런 공간이 있었어요?
네, 여기 그대로 들어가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아, 나 여기 너무 좋아.
그쵸?
와.
와, 여기를 알파룸이라고 이제 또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 이제 개인적인 시간을 보낼 수도 있는 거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나라면 여기다 게임방을 만들겠다.
아.
혹은 뭐 취미 할 수 있는 방.
음. 어우, 안방.
짜잔! 안방 예쁘죠? 뭐 안방은 네.
야, 안방 역시 그 팔사라서 조금 더 넓어 보이네요.
네. 발코니도 역시 있고, 드레스룸.
넓고 깊어요.
와우.
야, 이게 또 포인트네요.
네.
창이 있네. 음.
옷도 이제 환기가 필요한 순간이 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환기시켜줘. 뭐 옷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체를 다 환기시킬 수 있고.
그렇죠. 옷도 숨 쉬어야죠.
네. 여기는 네.
어, 가족욕실이요. 음흠.
또 역시나 좋게 쿨러로 예쁘게, 네.
무광수전 선택 가능하고.
자동으로 너무 습하지도 않게, 또 요즘에 건식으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화장실.
음. 그러니까요.
그렇게 좀 더 쾌적하게 화장실을 잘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복합 환풍기까지 함께 있습니다.
음.
또 미건립 타입도 평면을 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개인적으로 시원시원하게 창이 많아서 좋았던 이 타입입니다.
이면 개방형의 판상형 구조, 그리고 대형 팬트리까지 보유해서 생활에 최적화된 혁신 평면이네요.
음. 이 타입은 무려 삼 면 개방형이고요. 가족실이랑 팬트리, 드레스룸까지 공간 특화된 곳입니다.
오늘 송현 씨하고 함께하면서 저 깊이 반성했습니다. 아까 부동산의 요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땐 여왕이에요, 여왕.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안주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동. 네, 안주는 술 드실 때만.
정말 맹랑하구만. <laughs> 이렇게까지 덕담을 해줬는데. 네.
저도 되게 선배님이랑 방송 같이 영광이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영지한테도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영지도 좋게 얘기하죠?
노코멘트. 네.
맹랑하구만.
<laughs>
아니, 그래서 저 마지막으로 우리 감독님, 그 오늘 저 승자는 어떻게 뽑는 겁니까?
거수로 할까요, 여기서?
승자는
네.
네.
구독자들이 영상을 보고 댓글로 선택해 주시면.
아, 진짜.
어...
그 저 구독자 여러분, 우리 저 뉴페이스 우리 송현 씨에게 많은 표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할 만큼 했고요.
왜 그러시지, 갑자기?
저 대신 저, 전 먼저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아니, 전 좋죠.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세요?
네. 댓글 운동하러 가야 되겠어. <laughs> 어우, 불안해.
어? 오! 그럼 저도 댓글 알바를 풀러 가겠습니다, 여러분.